얼마 전 칠십사 세 되신 한 어르신이 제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셨습니다. 군인 출신으로 평생을 규칙적으로 사셨고 하루 세 번 식후 삼 분 안에 삼 분 동안 양치한다는 삼백삼십삼 법칙을 무려 오십 년 넘게 하루도 빠짐없이 지켜오신 분이었습니다. 충치 하나 없는 게 자랑이셨죠. 그런데 제가 이분의 입안을 들여다보는 순간 정말 말문이 막혔습니다. 치아와 잇몸이 만나는 경계가 마치 도끼로 찍어낸 것처럼 깊게 패여 있었고 치아 뿌리는 앙상하게 드러나 신경이 거의 노출되기 직전이었습니다. 제가 조심스럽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르신, 이 치아는 세균이 갉아먹은 게 아닙니다. 어르신이 오십 년 동안 너무 열심히 닦아서 직접 깎아내신 겁니다. 어르신은 그 자리에서 털썩 주저앉으셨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 어르신과 똑같이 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이분이 바로 칠십사 세 김영호 어르신이십니다. 어느 날부터 찬물만 마시면 이가 찌릿찌릿하더니 나중에는 바람만 스쳐도 소스라치게 놀랄 정도로 통증이 심해져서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깨끗해 보였지만 자세히 보니 치아 상태가 처참했습니다. 치아 뿌리는 앙상하게 드러나 있었고 보호막인 법랑질은 다 닳아 없어져서 신경이 거의 노출되기 직전이었습니다. 칠십사 세 김영호 어르신은 제 말을 듣고 눈시울까지 붉히셨습니다. 아니 선생님, 어, 학교에서도 방송에서도 밥 먹으면 바로 닦으라고 했잖아요. 내가 평생 지켜온 습관이 내 입을 망쳤다니 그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혹시 칠십사 세 김영호 어르신과 똑같이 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이건 비단 김영호 어르신만의 비극이 아닙니다. 통계를 보면은 대한민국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십 명 중 아홉 명이 잇몸 질환과 치아 마모로 고통받고 계십니다. 치아 뿌리가 드러나고 시린 증상, 단순히 나이 들어서 그런 걸까요? 아닙니다. 우리가 이십 대, 삼십 대 튼튼한 치아를 가졌을 때 배웠던 상식을 칠십 대가 된 지금 얇아지고 약해진 치아에 그대로 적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더 무서운 건 뭔지 아십니까? 이렇게 치아가 손상되고 잇몸 염증이 생기면은 그 염증이 입안에만 머물지 않는다는 겁니다. 혈관을 타고 심장으로 가면은 심근경색을 일으키고 뇌로 올라가면은 치매를 유발합니다. 잘못된 양치 습관 하나가 내 전, 내 전신 건강을 무너뜨리는 시한폭탄이 되는 겁니다. 도대체 왜 식사 직후 양치가 위험한 걸까요? 우리가 굳게 믿어왔던 상식은 왜 칠십 대 어르신들에게 독이 되는 걸까요? 어, 그리고 치약 광고에서 말하는 하얀 치아의 비밀, 그 속에 숨겨진 치명적인 위험은 무엇일까요? 오늘 저는 여러분이 가진 양치에 대한 고정관념을 완전히 깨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은 남은 인생 동안 내 치아로 갈비 뜯고 김치 씹는 즐거움을 지키실 수 있습니다. 병원비 수천만 원을 아끼는 건 덤입니다. 아, 오늘 이야기가 기대되신다면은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댓글에 기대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대한민국 어르신들의 치아를 살리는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병원에서는 절대 친절하게 알려주지 않는 진짜 치아 생존 수칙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음을 단단히 먹으십시오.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은 여러분이 지난 수십 년간 철석같이 믿어왔던 상식을 송두리째 뒤집는 이야기일 겁니다. 혹시 지금 메모하실 수 있다면 종이와 펜을 꺼내십시오.
음.
아니면은 휴대폰으로 화면을 찍어 두셔도 좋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두 가지는 돈 안 들이고 여러분의 치아 수명을 십 년 이상 늘려줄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생존 수칙입니다. 칠십사 세 김영호 예, 어르신도 이 설명을 들으시고 무릎을 탁 치셨습니다. 내가 왜 진작 몰랐을까 하며 탄식하셨죠.
음.
첫 번째 생존 수칙입니다. 식사 후 어, 한 시간 동안은 칫솔 근처에도 가지 마십시오. 아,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깜짝 놀라십니다. 예? 아니 선생님, 음식 찌꺼기를 빨리 닦아내야지 한 시간이나 두면은 썩지 않습니까? 네, 썩지 않습니다. 우리 입속 세균이 음식물을 분해해서 충치를 만드는 데는 생각보다 꽤 긴 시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식사 직후 여러분의 치아가 녹아내리는 건 순식간입니다. 이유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한국인으로서 매일 먹는 김치찌개, 된장찌개, 그리고 후식으로 드시는 귤, 사과, 커피. 이 음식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음.
바로 산성이라는 겁니다. 산성 음식이 입안에 들어오면 치아 표면을 감싸고 있는 단단한 갑옷인 법랑질이 일시적으로 흐물흐물해집니다. 이해하기 쉽게 비유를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목욕탕 가서 뜨거운 물에 삼십 분 동안 몸을 불렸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그때 피부가 어떻게 됩니까? 퉁퉁 불어서 손가락으로 살짝만 밀어도 때가 국수 가닥처럼 밀려 나오죠. 식사 직후 여러분의 치아 상태가 딱 목욕탕에서 불린 피부와 같습니다. 이때 칫솔질을 하는 건 불어터진 피부를 이태리 타월로 벅벅 미는 것과 똑같습니다. 피부가 벗겨지고 피가 나겠죠. 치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산성 음식 때문에 표면이 물렁물렁해져 있는데 거기다 대고 뻣뻣한 칫솔로 문지르면 치아 껍질이 그대로 깎여 나갑니다. 어, 이걸 의학적으로 치아 침식이라고 합니다. 칠십사 세 김영호 어르신이 바로 이 경우였습니다. 식초가 몸에 좋다고 매 끼니 식초물을 드시고 삼 분 안에 닦아야 한다는 강박 때문에 바로 양치질을 하셨으니 치아가 버텨낼 재간이 없었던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하느냐? 밥 먹고 나서는 그냥 물로 입만 헹구십시오.
음.
입안에 남은 산성 성분을 물로 씻어내는 겁니다. 그리고 딱 한 시간만 기다리십시오. 우리 몸은 신비합니다. 침이 나와서 입안의 산성을 중화시키고 물렁해진 치아 표면을 다시 단단하게 굳혀줍니다. 양치는 치아가 다시 딱딱해진 뒤인 한 시간 후에 하는 겁니다. <laughs> 이것만 지키셔도 치아 마모의 구십 퍼센트는 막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생존 수칙입니다. 욕실에 있는 미백 치약, 어, 그리고 알갱이 있는 치약을 지금 당장 쓰레기통에 버리십시오. 나이 드니까 이가 누렇게 변해서 보기 싫다고 미백 치약 쓰시는 어르신들 정말 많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육십 대 이후에 쓰는 미백 치약은 치아를 갈아버리는 사포입니다. 왜 그럴까요? 치약에는 치아 표면의 찌꺼기를 닦아내기 위해 연마제라는 돌가루 성분이 들어갑니다. 미백 치약은 이 연마제 입자가 굉장히 거칠고 강합니다. 그래야 착색된 부분을 깎아낼 수 있으니까요. 젊은 사람들은 치아 껍질인 법랑질이 두꺼워서 좀 깎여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육십 대가 넘어가면 세월의 풍파로 이 법랑질이 아주 얇아진 상태입니다. 얇은 여름옷 한 장 걸치고 있는 셈이죠. 네. 그런데 여기에 사포 같은 미백 치약을 쓰면 어떻게 될까요? 그 얇은 법랑질마저 다 닳아 없어집니다. 그러면은 그 속에 있는 상아질이 밖으로 드러납니다. 상아질은 신경과 연결되어 있어서 예민하고 색깔 자체가 원래 노란색입니다. 여기서 기가 막힌 역설이 발생합니다. 이제 어르신들은 이를 하얗게 만들려고 미백 치약을 쓰셨죠. 그런데 미백 치약이 겉면을 깎아내 버리니까 오히려 안쪽에 노란 상아질이 드러나서 이가 더 누렇게 보입니다. 더 닦을수록 더 누래지고 더 시려지는 악순환에 빠지는 겁니다. 칠십사 세 김영호 어르신도 하얀 이를 원하셨지만 결국 얻은 건 누런 치아, 뿌리와 시린 통증뿐이었습니다. 그러니 제발 약국이나 마트에 가셔서 치약을 고르실 때 미백, 화이트닝, 강력 세정 이런 문구에 현혹되지 마십시오. 대신 시린이, 전용 치약이나 잇몸 케어 치약처럼 연마제가 적게 들어간 부드러운 치약을 고르셔야 합니다. 성분표를 보시고 음, 탄산칼슘이나 이산화규소 같은 연마 성분이 앞쪽에 적혀 있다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르신의 치아는 빡빡 닦아야 할 놋그릇이 아니라 살살 다뤄야 할 얇은 유리잔이라는 사실을 명심하십시오. 이 두 가지만 당장 실천하셔도 여러분의 치아는 더 이상 깎여 나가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양치 습관을 바꿨는데도 자고 일어났을 때 입이 텁텁하거나 턱이 뻐근하다면 여러분의 치아를 망가뜨리는 범인은 따로 있을 수 있습니다. 밤사이에 일어나는 이 무서운 일들에 대해서는 다음 파트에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주변에 식사하고 바로 양치하러 뛰어가시는 친구분이 계신가요? 아니면은 이가 누래졌다고 고민하며 미백치약 사시는 분이 계신가요? 그분들께 이 영상을 카카오톡으로 딱 한 번만 공유해 주십시오. 그분들의 평생 치아 건강을 지켜주는 생명의 은인이 되실 수 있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양치 습관 두 가지만 바꾸셔도 절반은 성공입니다. 그런데 남은 절반이 정말 무서운 놈들입니다. 낮에 우리가 의식적으로 조심할 수 있는 것과 달리 이놈들은 우리가 잠든 사이에 소리 소문 없이 찾아와 치아를 망가뜨리기 때문입니다. 칠십사 세 김영호 어르신도 바로 이 문제 때문에 치아 뿌리가 그토록 심하게 패였던 겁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치과에서도 환자 붙잡고 삼십 분씩 설명해주기 힘든, 하지만 너무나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 생존 수칙입니다. 입이 마르는 증상을 가볍게 여기지 말고 목숨 걸고 해결하십시오. 혹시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입안이 바짝 말라 있거나 혀가 입천장에 달라붙어 떨어지지 않는 느낌 받으신 적 있으십니까? 혹은 자다가 목이 말라서 깬 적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은 지금 여러분의 입속은 무방비 상태로 세균들의 공격을 받고 있는 겁니다. 침은 단순한 물이 아닙니다. 우리 치아를 지키는 최고의 천연 보호제입니다. 침 속에는 칼슘과 인 같은 미네랄이 들어있어서 낮 동안 산성 음식에 녹았던 치아 표면을 다시 단단하게 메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걸 재광화라고 부릅니다. 쉽게 말해 침은 치아에 바르는 천연 시멘트이자 코팅제인 셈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침샘 기능이 떨어져서 침이 잘 안 나옵니다. 여기에 더해 어르신들이 드시는 약이 문제입니다. 고혈압약, 전립선 비대증약, 또 수면제, 우울증약, 비염약. 이런 약들의 대표적인 부작용이 바로 구강건조입니다. 침을 마르게 합니다. 칠십사 세 김영호 이제 어르신도 불면증 때문에 수면제를 드시고 계셨고 주무실 때 코를 골면서 입을 벌리고 주무셨습니다. 밤새 입안은 사막처럼 말라버렸고 천연 보호막인 침이 사라지니 세균들이 밤새도록 치아 뿌리를 갉아먹은 겁니다. 입 벌리고 자는 습관, 그리고 약물로 인한 입마름. 어, 이게 바로 칫솔질 아무리 열심히 해도 충치가 생기고 잇몸이 내려앉는 진짜 범인이었습니다. 그러니 오늘부터는 물을 의식적으로 자주 드십시오. 주무시기 전에는 반드시 침대 머리맡에 가습기를 틀어서 습도를 높이시고, 그래도 입이 벌어진다면 약국에서 입 벌림 방지 테이프를 사서 붙이고 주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침이 마르면은 치아도 죽는다는 사실 꼭 기억하십시오. 네 번째 생존 수칙입니다. 밤새 내 치아를 도끼로 찍어내리는 무서운 힘.
이갈이와 이 악물기를 차단하십시오. 거울을 한번 보십시오. 치아와 잇몸 경계 부위가 패여 있는데 그 모양이 마치 톱으로 썬 것처럼 V자로 날카롭게 패여 있습니까? 아니면 칫솔로 문지른 것처럼 U자로 둥글게 패여 있습니까? 만약 날카로운 V자 모양이라면 이건 칫솔질 때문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밤에 자면서 이를 갈거나 꽉 깨물어서 생긴 굴곡파절이라는 증상입니다. 많은 분들이 오해하십니다. 양치질을 옆으로 세게 해서 이가 패였다고요. 물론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더 치명적인 건 위에서 아래로 가해지는 엄청난 압력입니다. 어, 우리가 식사할 때 씹는 힘은 오십 킬로그램에서 육십 킬로그램 정도입니다. 그런데 밤에 무의식 중에 이를 갈거나 악물 때 가해지는 힘은 무려 백 킬로그램이 넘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음.
그 엄청난 무게로 밤새 치아를 짓누르고 비틀어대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치아 목 부분이 그 압력을 견디다 못해 툭 하고 터져 나가는 겁니다. 마치 마른 장작을 세로로 누르면 중간이 쩍하고 갈라져 나가는 것과 똑같습니다.
음.
이걸 굴곡 파절이라고 합니다. 이건 아무리 부드러운 칫솔을 써도 소용없습니다. 원인은 물리적인 힘이니까요. 칠십사 세 김영호 어르신도 가족분들께 여쭤보니 주무실 때 으드득 소리가 날 정도로 이를 가신다고 했습니다. 본인은 전혀 모르고 계셨죠. 만약 아침에 일어났을 때 턱이 뻐근하거나 치아 목 부분이 날카롭게 패여 있다면 치과에 가셔서 내 치아를 보호하는 mouth guard, 즉 splint 장치를 맞추셔야 합니다. 밤에 잘 때만 끼고 주무셔도 치아에 가해지는 충격을 흡수해서 뼈와 치아가 부서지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시니 머리가 좀 복잡하시죠? 식후 한 시간 기다리기, 미백 치약 버리기, 입마름 해결하기, 이갈이 확인하기 다 중요한 건 알겠는데 이걸 도대체 하루 일과 중에 어떻게 실천해야 할지 막막하실 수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다음 파트에서 칠십사 세 김영호 어르신께 짜드린 기적의 하루 루틴표를 그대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아침에 눈 뜨면서부터 잠들 때까지 이 순서대로만 따라하시면 됩니다. 아주 쉽고 명쾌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 클릭 한 번이 제가 더 알찬 건강 정보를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이제부터는 실전입니다. 머리로 아는 것과 몸으로 하는 것은 천지 차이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내용들이 너무 많아서 도대체 뭐부터 해야 할지 헷갈리신다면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칠십사 세 김영호 어르신, 어르신의 하루 루틴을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김영호 어르신은 이 시간표대로 육 개월을 사셨고 지금은 시린이 고통에서 완전히 해방되셨습니다. 아주 간단하고 명쾌한 세 단계 법칙입니다. 첫 번째 아침 루틴은 물 마시기와 기다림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화장실로 가는 게 아니라 부엌으로 가십시오. 그리고 미지근한 물 한 컵을 천천히 마십니다. 밤새 말라버린 입안을 적셔주고 잠자고 있던 침샘을 깨우는 겁니다. 그리고 아침 식사를 맛있게 드십시오. 다 드신 후에는 칫솔을 찾지 마시고 물을 입에 머금으십시오. 삼십 초 정도 우물우물 강하게 가글을 하고 뱉어냅니다. 이걸 두세 번 반복해서 입안의 음식물 찌꺼기와 산성 성분을 씻어냅니다. 그리고 딱 한 시간 동안 다른 일을 하십시오. 신문을 보셔도 좋고 티비를 보셔도 좋습니다. 양치는 정확히 한 시간 뒤에 부드러운 칫솔로 살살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점심 루틴은 타협입니다. 점심 드시고 나서 한 시간 기다렸다가 닦을 여유가 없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외출 중이거나 친구분들과 모임이 있을 수도 있죠. 그럴 때는 과감하게 양치질을 생략하십시오. 놀라셨습니까? 식사 직후에 급하게 하는 양치질보다 차라리 안 하는 게 치아 마모를 막는 데는 더 낫습니다. 대신 물로 입을 아주 꼼꼼하게 헹구십시오. 그리고 자일리톨 껌을 하나 씹으십시오. 자일리톨은 충치균을 억제하고 침이 나오게 도와줍니다. 점심 때는 이 정도로만 관리하셔도 충분합니다. 세 번째 저녁 루틴은 집중 공략입니다. 하루 중 가장 중요한 양치 시간은 바로 잠들기 전입니다. 이때만큼은 시간을 들여 공들여 닦으셔야 합니다. 저녁 식사 후 한 시간이 지났다면 욕실로 들어가십시오. 미백 기능이 없는 일반 치약이나 시린이 전용 치약을 콩알만큼 짭니다. 힘을 완전히 빼고 칫솔모가 치아와 잇몸 사이에 살짝 들어가게 된 다음 제자리에서 진동을 주듯 닦습니다. 옆으로 벅벅 문지르는 게 아니라 털어내듯이 닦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드립니다. 치과에 가시면 불소 농도가 높은 전문가용 치약을 처방받을 수 있습니다. 일반 치약보다 불소가 다섯 배 정도 많이 들어있는데 이게 치아를 단단하게 만드는 데 특효약입니다. 특히 치아 뿌리가 드러나서 시린 분들은 자기 전에 이 불소 치약을 쓰시면은 밤새 치아 표면이 코팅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습기 켜는 것 잊지 마십시오. 이렇게 루틴을 알려드리면은 꼭 물어보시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어르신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질문 세 가지만 딱 골라서 시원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질문 하나. 선생님, 그래도 음식 찌꺼기를 한 시간이나 놔두면 찝찝한데 정말 괜찮은가요?
네, 정말 괜찮습니다. 많은 분들이 식사하고 바로 안 닦으면 입안에서 음식물이 썩는다고 생각하시는데 음식물이 부패해서 충치를 일으키는 산을 만들려면 최소 이십사 시간 이상이 걸립니다. 한 시간 정도 늦게 닦는다고 해서 충치가 갑자기 생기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한 시간 동안 기다려서 치아 표면이 다시 단단해진 후에 닦는 것이 득이 훨씬 큽니다. 충치 걱정보다 치아가 갈려나가는 걱정을 먼저 하셔야 합니다. 질문 둘. 옛날에는 뭐 소금으로 닦으면 좋다고 했는데 굵은 소금으로 닦아도 되나요? 절대 안 됩니다. 이거 정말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뭐 치약이 없어서 소금을 썼지만 지금은 좋은 치약이 많습니다. 굵은 소금 입자는 현미경으로 보면 날카로운 유리 조각 같습니다. 이걸로 잇몸을 문지르면 잇몸에 상처가 나고 그 틈으로 세균이 들어갑니다. 게다가 소금의 거친 입자가 치아 표면을 갈아버립니다. 소금물로 헹구는 건 염증 완화에 도움이 되지만 소금 알갱이로 직접 문지르는 건 내 잇몸을 난도질하는 것과 같습니다. 제발 멈추십시오. 질문 셋. 손에 힘이 없어서 전동 칫솔을 쓰고 싶은데 괜찮나요? 네, 아주 좋습니다. 예, 나이가 들면은 손목에 힘이 빠져서 꼼꼼하게 닦기가 힘들죠. 이럴 때 전동 칫솔이 큰 도움이 됩니다. 다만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전동 칫솔을 치아에 꾹 눌러서 쓰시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일반 칫솔보다 회전력이 강해서 치아가 더 빨리 마모됩니다. 요즘 나오는 전동 칫솔 중에는 압력 센서가 있어서 너무 세게 누르면 빨간불이 들어오거나 멈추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이런 제품을 고르셔서 치아에 살짝 갖다 대기만 한다는 느낌으로 쓰시면 됩니다. 자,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방법은 제가 다 알려드렸습니다. 이제 남은 건 여러분의 실천뿐입니다. 오늘부터 당장 밥 먹고 바로 양치하러 가는 습관 멈추시고 물 한 컵 드시는 여유를 가지실 수 있겠습니까? 오늘 영상 보시고 나도 칠십사 세 김영호 어르신처럼 치아 건강 되찾겠다 다짐하셨다면 댓글에 실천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십시오. 아니면 시작이라고 남겨주셔도 좋고 숫자 일만 써주셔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그 작은 다짐이 작심삼일로 끝나지 않도록 제가 댓글로 응원해드리겠습니다. 댓글창에서 서로 격려하면서 건강한 습관 만들어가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마지막으로 이 모든 내용을 한 번에 정리해드리고 희망찬 이야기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칠십사 세 김영호 어르신 이야기의 결말을 말씀드릴 차례입니다. 제가 알려드린 한 시간의 법칙과 부드러운 양치 습관을 시작하시고 정확히 육 개월 뒤 어르신이 다시 제 진료실 문을 두드리셨습니다. 들어오시는 표정부터가 달랐습니다. 처음 오셨을 때는 미간을 찌푸리고 근심이 가득하셨는데 이번에는 얼굴에 화색이 돌고 웃음기가 가득하셨습니다. 자리에 앉자마자 어르신이 신이 나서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 이제 냉면 국물도 벌컥벌컥 마십니다. 예전에는 찬물 한 모금만 마셔도 머리까지 찌리릿했는데 이제는 아무렇지도 않아요. 친구들이랑 삼겹살 먹으러 가서도 눈치 안 보고 상추쌈 크게 싸서 먹습니다. 사는 게 다시 즐거워졌습니다. 검사 결과는 더 놀라웠습니다. 깊게 패어있던 치아 목 부분의 마모가 멈췄고 잇몸의 붓기도 완전히 가라앉았습니다. 물론 이미 없어진 치아가 다시 자라난 건 아니지만 고농도 불소 치약과 올바른 관리 덕분에 드러난 상아질이 다시 단단해져서 통증이 사라진 겁니다. 더 이상의 파괴를 막고 현재 치아를 건강하게 지켜낸 것이죠. 어르신은 제 손을 꼭 잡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평생 부지런해야만 잘 사는 줄 알았는데 건강을 위해서는 가끔은 게으른 게 약이 되기도 하네요. 그 말씀을 듣는데 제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여러분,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미 치아가 많이 닳았어도 잇몸이 좀 내려앉았어도 괜찮습니다. 우리 몸은 회복하려는 힘이 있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나쁜 습관을 멈추고 올바른 휴식을 주면 치아는 더 이상 망가지지 않고 여러분 곁을 든든하게 지켜줄 겁니다. 오늘 긴 시간 동안 말씀드린 내용을 딱 세 줄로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이것만은 꼭 기억하십시오. 첫째, 식사 후 바로 칫솔 들지 마십시오. 물로 헹구고 한 시간 기다리는 여유가 내 치아를 살립니다. 둘째, 하얀 이 욕심내서 거친 치약 쓰지 마십시오. 나이든 치아에는 부드러운 치약과 칫솔이 최고의 보약입니다. 셋째, 입안이 마르는 것을 방치하지 마십시오. 물과 습도 조절로 입속 가뭄을 막아야 치아도 잇몸도 살아납니다. 치아 건강은 단순히 밥을 잘 먹는 문제를 넘어섭니다. 씹는 즐거움이 사라지면 뇌 기능이 떨어지고 전신 건강이 무너집니다. 반대로 팔십 세, 구십 세까지 내 치아로 맛있는 음식을 씹고 뜯고 맛볼 수 있다면은 그것만큼 큰 노후의 축복은 없을 겁니다. 여러분이 그 축복을 누리실 수 있도록 제가 오늘 말씀드린 진실들이 작은 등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병원에서는 바빠서 미처 알려주지 못하는 이야기, 하지만 여러분이 건강하게 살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하는 진짜 의학 정보들을 가지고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치아 건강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십시오.
음.
그리고 주변에 아직도 밥 먹자마자 양치하러 뛰어가시는 친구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누군가의 소중한 치아를 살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치하시고 매일매일 맛있는 식사하시며 활짝 웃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지식라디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